예, 총리님, 늦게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혹시 그 눈 떠보니 선진국이란 말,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습니다.
예, 얼마 전에 나온 책 이름인데요. 이 작가가 요즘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눈 떠보니 후진국이더라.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제가 한번 질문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기회 있을 때마다 자유민주주의를 강조해 오셨습니다. 다 아시죠? 하지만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우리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가 진정으로 구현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총리님?
그거는 뭐 일부는 너무 과하다 할 정도로 그렇게 발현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많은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가 권위주의적 독재 정권 시절로 뒷걸음치고 있다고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글쎄요, 이거는 뭐 다 그러한 그 기사를 보고 한 분들이 이거는 본인이 게재되어 있는 사안에 대해서
예, 좋습니다. 의견이 다르실 수 있습니다.
공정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정부 여당은 물론이고요. 이제는 대통령실까지 나서서 언론사와 기자, 야당 의원들을 고소 고발하고 있습니다. 역대 어느 정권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언론사와 기자들을 상대로 고소 고발 남발한 적 보셨습니까?
글쎄요, 제가 뭐 과거의 케이스를 다 알지는 못합니다만 그만큼 대응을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많습니다.
자, 이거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불편한 이야기, 비판의 소리를 억누르겠다는 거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토록 강조하는 자유민주주의는 아닐 거라고 저는 봅니다. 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자기의 의사에 따라서 필요한 뭐 법적 조치나 항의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깥의 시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국제 언론인 연맹하고요, 국경 없는 기자에 관한 성명입니다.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들으십니까? 대한민국 총리로서 정말 이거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런 의견도 있을 수 있죠. 또 그런 거.
이런 의견이 아니라 공인된 국제 단체예요. 이런 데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우리 국격의 문제예요. 국격이 그만큼 실추되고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실이 지난해 11월에 MBC 취재진의 대통령 전용기 탑승 허용하지 않은 거 다 아시잖아요. 자, 총리께 묻겠습니다. 대통령 전용기가 사적 공간입니까? 공적 공간입니까?
그건 국가의 자산이죠.
네?
국가의 자산이죠.
그러니까 공적 공간이죠. 다시 얘기해서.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그런 엄연한 공적 공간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당연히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자유로운 취재가 허용돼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상식 아닙니까? 한번 답변해 보세요.
그러나 저희가 해외 예를 보면요, 전체적으로 그런 대통령의 전용기 같은 쪽에 누구를 태우느냐 하는 것은 그거는 역시 대통령실이나
그거는 다른 언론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언론을 차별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언론도
그게 언론 자유의 핵심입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미국 대사를 했지 않습니까? 저 잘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굉장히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그렇게 희망한다고 그래서 다 태워지지 않아요.
물론 풀단을 지정해서 태울 수는 있어도 특정 언론사를 배제하진 않습니다.
아닙니다.
언론사들이 같이 협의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어떻게 대통령실에서 이걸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언론사끼리 협의해서 정하지 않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자, 오죽했으면 언론단체들이 윤석열 대통령은 반헌법적 언론 탄압 즉각 중단하라는 이런 성명까지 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두 달 후에는 전용기 탑승을 허용하기로 했다고 발표를 합니다. 마치 시혜를 베풀듯이 말이죠. 과연 21세기 문명국가 대한민국에서 왕조시대에나 있을 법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까? 총리 답변해 보세요.
저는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이 조치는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냐 아니냐 하는 거하고는 별 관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죠. 언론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근간이고요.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자유입니다. 왜 자유민주주의, 민주주의와 관련이 없습니까?
그러나 그 자유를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책임도 같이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 책임에 대한 제대로의 것이 안 됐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자기가 문제를 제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다.
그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언론을 탄압하고 장악하려 드는 것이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죠.
그거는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따라서는 다 다를 수 있죠.
자, 좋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감사원 감사, 노동부 특별 근로감독, 국세청 세무조사, 경찰, 검찰의 수사, 정권의 모든 역량이 동원돼 가지고 비판 언론, 눈에 가시 같은 그런 언론 길들이기 위해서 총동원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불행했던 역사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이렇게 언론을 탄압하고 억압한 정권, 그 끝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시죠? 대통령께 건의하십시오. 진정 이 나라가 민주공화국이라면은 언론에 대한 부당한 탄압을 중단하라고 그렇게 건의하십시오. 약속하시겠습니까?
저는 의원님께서 그런 의견을 저한테 말씀하셨다는 것을 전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YTN 지분 매각 계획대로 진행할 겁니까?
저는 그거는 공기업의 하나의 그런 불필요한 자산을 너무 많이 가지는 거, 이건 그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봐서
아, 좋습니다. YTN은요, 뉴스 전문 채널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언론사보다도 공공성이 굉장히 중요한 채널입니다. 그래서 한전 KDN이나 마사회 같은 공공기관이 지분을 갖게 하는 겁니다. 민간 사기업이 아니고요. YTN 그래도 민간 기업에 넘기시겠다는 겁니까?
그거하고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죠. 언론의 공공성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YTN을 사기업에 넘겨서 간접 통제하겠다. 이거 사실상 언론 통제의 외주화, 이거 시도하는 것밖에 아니.
그렇다면 언론 자유를 위해서 모든 언론은 다 정부가 소유를 해야 된다. 또는 정부와 연관된 공기업들이 소유해야 된다.
아, 그렇죠. 정부가 소유하는 게 아니죠. 아니, 뉴스 채널의 특수성이 있는 겁니다.
그건
뉴스 채널에 특수성이 있는 거죠. 자, 총리님,
YTN의 특수성이 특별히 딴 언론사와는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말씀 들어보십시오. 방송의 공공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공영방송, 공적방송은요, 그 어느 방송보다도 높은 정치적 독립성, 편성의 자유가 중요합니다. 방송법 4조는 편성의 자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정치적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었지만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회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공영방송에 정치적 후견주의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공영방송 지배구조 법안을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이거 알고 계시죠?
네, 아마 여당은 참여하지 않은 데에서 야당만 참여해서 통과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긴 합니다만은 법안의 핵심 내용을 보세요. 정치 권력의 이사 추천권을 최소화하는 대신에 국민들께 공영방송을 실질적으로 돌려드리자는 그런 취지에서 이거 발의된 겁니다. 자, 일부 그 여당 일각에서요, 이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은 대통령께 거부권 행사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이거 거부하시면은요, 정말 윤석열 정권이 공영방송 장악하려고 하는 거 노골적으로 드러낸 일 아닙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저도 딴 나라의 공영방송의 지배구조를 좀 봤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BBC나 독일의
아, 물론 다른 나라 다 있어요. 아, 저도 알고 있습니다. 문화가 다릅니다.
독일, 일본의 NHK.
문화가 다르고 그동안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은 정치적 논란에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계속 휩싸여 왔어요. 이거 고리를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된 거버넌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거버넌스를 제대로 만들자고 발의해서 입법했는데 거부권 행사하겠다고 해보지도 않은 거를 지금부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관점에서, 그런데 그런 공정한,
총리께서 정말 충정어리시다면은 거부권 행사하지 않도록 건의해 주세요.
아니, 지금 말씀하신 거는 제가 다 전달은 하겠습니다만, 그러나 거버넌스를 보는 시각은 다 다를 수 있다.
자, 좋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요. 네, 네. 물론 다를 수 있습니다.
요 부분만이 옳다.
다를 수 있지만 그동안 공영방송이 정치적 논란에 휩싸인 거는 정치 권력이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이걸 배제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렇다면 좀 더 선진국들도 가지고 있는 그런 거버넌스를 우리가 왜 그 사람들은 그렇게 가졌을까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그럼 대안을 내십시오. 왜 대안을 안 내세요? 정부에서도 대안을 내십시오. 여당에서도 대안을 내십시오. 자, 방통위 설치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통위의 독립성 법률로 보장하고 있는 거 아시죠? 저기 돼 있지 않습니까? 독립적 운영 보장한다고. 이거 아시죠?
아니, 당연히 알죠.
네, 총리님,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이거 지키고 있다고 보십니까?
그런데 여기에
이거 지키고 있다고 보시냐고요? 아니, 대답하세요, 먼저.
맞도록 지금까지 그렇게 운영이 되어 왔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딴 의견을 가진 분들도 많다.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이거 독립적 운영 보장하고 있다고 보세요?
지금 뭐 특별히 보장을 하지 않은 무슨 사례가 있습니까?
아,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권력수단 동원해서 지금 방통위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총리실 산하 국무조정실도 방통위 감찰했죠?
그렇다고 그래서 방송위의 자유를 보장한다고 그래서 방송위에서 일어나는 공직적 차원에서의 문제가 있을 때에도 일체 입을 닫아라.
아니, 감찰하셨죠? 답변하십시오.
이거는 역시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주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공식적 차원의 문제가 있어도요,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이렇게 압박한 적 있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정말 운영을 잘해야죠.
자, 제가 단언컨대요.
저도 신문에서 봤습니다만 그렇게 실무자들이 그런 서류를 잘못 다뤄가지고 구속이 되는 이런 사태까지 일어나는 것은 저는 조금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도요, 먼지털이식 수사에 의해서 아직 혐의가 확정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 모든 원인과 책임은요, 궁극적으로 윤석열 정권 하에서 방송장악의 하수인 역할을 하고 있는 권력기관, 정말 나중에 책임져야 됩니다.
총리님, 자유로 들어가셔 좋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